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산소는 충청남도 문화재자로 제119호로서 조선의 그 학자이신 조신묘입니다. 요 주소는 부여군 장안면 점상리 산 168-1번지로서 이 조신묘의, 아니, 조신의 그분의 업적보다도 무학대사가 점멸한 요 자리로서 상당하게 유명한 자리입니다. 조신은 고려 후기의 그 학자이자 충신자로서 조선 3대 왕 태종 그 이방원을 글을 가르치고 스승이기도 합니다. 조신이 세상을 떠나자 왕사인 무학대사를 보내가지고 모자리를 잡아주라고 이방원이 명을 하셨으며 수목원을 보내 모를 관리를 하였다고 합니다. 조선 8대 명당으로서 옥녀 직금행국이라고 많은 지금 현재 그 풍수가들이라든지 요 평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요 자리는 거의 지금 현재 그 풍수가들이 감정을 해보면은 명당이라고 칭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우리가 그 무학대사분이 요 자리를 잡았다고는 그 선입감에서 명당 자리를 갖다가 칭을 할 수 있는데, 그분의 또 보는 요 명당 자리와 저희가 보는 요 명당 자리와 비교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제 망두석은 그렇게 오래된 것치를 않게 보이고, 요 문인석은 상당히 세월이 오랫동안 흘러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연대수는 한 600년 가까이 지금 현재 되었을 거라고 지금 추정하고 있으며, 여기도 보면은 아주 조그만 비문이 지금 희미한 글자를 조심뭐라고는 여기 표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이게 <clears throat> 물론 둘레석이라든지 그런 거는 또 없으면서도 상당하게 묘는 좀 소박하게가 관리를 지금 현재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이 자리가 과연 그 명당 자리인지 사전에 요 검증을 한번 해본 결과 이 자리는 사실적으로 명당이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 과연 그러면 명당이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면은, 자, 지금 현재 그 사람이 서 있는 저 산 위에 아주 지금 현재 위에 있습니다.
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산소 요 뒤에서 또 바로 뒤에서 보는 거하고 저 또 산 위에서 보는 거하고 보는 또 우리가 눈에 들어오는 것이 확실히 틀릴 것입니다. 지금 산세는 잘 지금 간세는 잘 짜여져 있습니다. 무학대사님께서 얼마나 간세라든지 이게 산세라든지 잘 보고 자리를 잡았겠습니까? 지금 상당하게 지금 현재 먼 거리 위에 지금 명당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여기는 걸어 올라오기 힘들 정도로 굉장하게 갚습니다. 일단은 여기에 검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저희가 보는 명당하고 또 밑에 명당이라고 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며 이 자리가 상당하게 큰 국을 이루고 있습니다. 예. 이런 자리가 조선의 8대 명당에 초 8대 명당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물론 그 당시에 이 기운이 저 밑에 있었던 게 이리 올라온 것이 아니며 요 자리는 지구가 생겼을 때 요 형성된 그런 자리로서, 여기는 정말로 밑에서 보는 거하고 앞산하고 또 위에서 보는 거하고는 아마 우리 눈에도 확연히 좀 다를 것을 아마 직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저희가 그 무학대사께서 지금 현재 점멸한 자리를 몇 군데 가봤었는데, 몇 군데 가봤을 때 지금 한 군데도 제대로 명당에 들어간 게 없었습니다. 물론 그분은 어떤 기준을 잡아가지고 명당을 잡으시는가 그거는 모르겠는데, 제가 보내 저는 지금 여기를 지금 현재 명당을 자리를 잡고 싶으며, 요 자리하고 저 자리하고는 아마 조신부의 저분들이 저 자리를 쓰고 나서 그렇게 역사적으로 봤을 때 후손들이 크게 인물이 나올 것이라고를 인물이 탄생한 자리가 아니라고 보며 아마 이런 자리에 모셨다면 엄청난 인물이 아마 놓으실 것입니다. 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7m 정도 이게 넓은 요 명당으로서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수조의 그 가치가 있는 그런 요 명당 자리입니다. 이게 또 이생모라든지 또한 그런 자리도 우리가 명당을 벗어난 걸 볼 수 있으며 그 자리도 무학대사님이 점멸한 자리로서 사실적으로 무학대사도 그 인간입니다. 그러나 사실적으로 땅에서 올라오는 이 기운은 인간으로서 읽을 수가 없습니다. 그분을 갖다 잘 쓰고 못 쓰고를 갖다가 어떤 평을 하는 게 아니고 읽을 수가 없습니다. 땅에서 올라오는 기운은. 제가 수차 말씀을 드렸는데 입자를 치면은 지구상에서 최고 작은 입자를 제가 칭을 할 수가 있으며 어떤 공기도 지금 이제 눈에 보이지를 않는데 어떤 그 땅에서 올라온 기운을 읽다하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한 것입니다. 이런 자리에 다시 한번 산소를 모셨다면 엄청난 인재가 지금 현재 놓았을 것이며 아마 이런 자리는 너무 까불어 가지고 또 작업하기라든지 이런 건 상당하게 좀 현재 까다로운 면은 있지만은도 그래도 그 작업을 한 그 보람이 반드시 이런 자리는 있었을 것인데 이런 자리를 비워놨다고 하는 것이 우리 그 개인의 손해요, 또 한마디로 말해서 한 가지 또 한 국가적으로 큰 인재를 낳을 수 있는 요 자리인데 놓쳤다고 하는 것이 정말로 아쉽습니다. 오늘은 여기 공주의 조신묘 무학대사가 점멸한 자리를 한번 검증을 해 봤습니다. 여기도 명당을 벗어난 것이 정말 아쉬움을 남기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